여러분, 시바이누는 이미 일 달러 도달이 가능합니다. 갑자기 뜬금없이 이게 무슨 뜻인가 싶으실 텐데요. 기본적 분석으로 보나 기술적 분석으로 보나 다양한 의견들이 수렴해서 최종적으로 일 달러가 가능하다는 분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유가 무엇인지를 알아보고 상상하는 게 이번 시간의 핵심이 되겠죠. 지금부터 하나씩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따라주세요. 시바이누가 현재까지도 강한 상승 추세를 달리고 있는 가운데 올해까지의 정황을 정리해드리면 이백팔 퍼센트가 급등했고 이천이십오 년에는 암호화폐 상위 십 위를 등극할 수 있을 것으로 예측이 되었습니다. 현재는 코인마켓캡 기준 십이 위인데요. 이십오 년에는 충분히 십 위 이상을 치고 올라갈 수가 있겠죠. 게다가 최근에는 일 달러까지 도달할 수 있다는 긍정적인 전망이 없어서 많은 분들이 일 센트는 가능해도 일 달러는 무리겠구나 하고 생각을 하셨을 텐데 바로 이틀 전에 또 한 번 일 달러에 도달할 수 있다는 구체적인 분석이 나왔습니다. 제가 한 달 전쯤에 시바이누의 생태계, 그러니까 기업과의 파트너십이 전 세계 육백 개 정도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기 보시면 지금 훨씬 더 크게 확장해서 총 천사십칠 개라고 하죠. 전 세계적으로 천사십칠 개에 불과한 사업체만이 상품과 서비스에 대한 지불 수단으로 시바이누를 허용하고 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일 달러가 불가능하다고 지적했던 건 시가총액이었는데요. 여기서도 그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아래 볼게요. 일 달러가 되려면 시총이 오백팔십구조가 되어야 되는데 이것은 현재 상황에서는 가능성이 없다. 하지만 커뮤니티는 토큰을 소각해서 공급을 줄이려고 하고 있고 토큰을 영원히 제거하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다. 게다가 기술적으로는 일 달러에 도달할 수 있다. 이렇게 설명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시바이누는 이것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강력한 커뮤니티와 천재적인 개발자들이 있죠. 과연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가 있는지, 그리고 시바이누가 앞으로 추가 폭등을 보여줄 수 있는지를 함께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영상의 후반부까지는 시바이누 전망에 대한 분석을 쭉 이어갈 거고요. 뒷부분에서는 구독자분들이라면 누구나 제공받을 수 있는 실질적인 혜택에 대해서 공지사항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건 뒤에서 설명해 드릴 거지만 간단하게 무엇에 대한 설명인지 짧게 말씀드리고 본론으로 이어가도록 할게요. 아시겠지만 현재는 보시는 바와 같이 돈을 벌어갈 수 있는 불장이 맞습니다. 하루에도 미니멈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상은 거뜬하게 폭등하는 코인들 정말 많죠. 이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수익을 놓치지 않고 가져가실 수 있도록 이렇게 항상 문자로 정확한 타점부터 매수 근거까지 모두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보내주신 시간대에 맞춰서 분석해드린 코인을 알려드렸고, 자, 폴리곤 ecosystem 토큰 알려드린 매수가와 매수 근거까지 정확하게 적중을 하면서 목표가도 귀신같이 딱 이 부분을 터치하고 수익을 챙기고 나오는 모습입니다. 제가 이것은 투명하게 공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시간대와 이렇게 타점이 체결된 시간까지 정확하게 보여드리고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보내주신 시간대에 맞춰서 확실하게 수익이 나올 수 있는 코인들 항상 알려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하루에도 몇 번씩 나오는 급등 코인 정보들 놓치지 마시고 수익을 꼭 챙겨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런 것들을 분석하고 알아내는 방법이 있는데요. 영상 마지막 부분에 그 방법도 함께 알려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스스로가 그런 코인들을 직접 잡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매매 기법에 관한 내용을 추가했어요. 트레이더들 중 유일하게 저만 사용하고 있는 독보적인 매매 기법입니다. 사용해보시면 아시겠지만 매매 기준이나 승률이 압도적으로 올라갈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뒷부분 내용 꼭 참고하셔서 강력한 무기 하나 꼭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모든 것들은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제가 지속하기 위한 큰 힘이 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이 두 가지만 부탁드리면서 시바이누 본론 바로 시작해볼게요. 먼저 앞에서 보여드린 글에서 시바이누가 일 달러가 되기 위해서는 엄청난 양의 토큰 소각이 발생해야 된다고 지적하고 있는데요.
무려 구십구 퍼센트의 물량을 소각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 속도라면 불가능하다고 하죠. 따라서 투자자들이나 커뮤니티에서도 이와 같은 사실들을 모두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정도의 소각이 정말 가능한지 항상 궁금한 내용으로 자리를 잡고 있던 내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에 관련해서 지난 십일월 이십사일 날 시바이누 리드 개발자인 시토시 쿠사마가 이에 대한 한 커뮤니티 질문에 답했는데 뭐라고 얘기를 했냐? 구십구 퍼센트의 소각이 가능하다는 발언을 했어요. 이에 덧붙여서 쿠사마는 구십구 퍼센트의 소각이 가능하기는 하지만 그것이 진정 시바이누의 가치를 올리는 방법이 아니다. 가치를 올리기 위해서 더욱더 중요한 것은 DeFi 프로젝트와 생태계 확장, 장기적인 가치 창출이 핵심 동력이다. 그렇기 때문에 공격적인 토큰 소각은 위험하다. 이렇게 말을 했기 때문에 방대한 소각이 가능한 줄 알면서도 쿠사마는 장기적인 가치를 형성하는 데에 집중하고 있다는 상황입니다. 다시 말해서 당장의 구십구 퍼센트 소각으로 시바이누의 가치를 일 달러를 이미 만들 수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하지만 쿠사마가 생각하는 문제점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안 하고 있을 뿐이라고 해요. 굉장히 자신 있어 합니다. 그렇다 보니 커뮤니티에서는 오히려 이를 더욱 신뢰하고 있죠. 쿠사마는 실제로 생태계 확장을 위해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한 달 전에는 미국의 새로운 블록체인 허브를 설립하기 위해 중대한 발표를 했고, 미국은 비밀리에 시바이누를 매집하고 있는 소식까지 더해지면서 고래들 또한 매집에 나서고 있는 것은 이제 모두가 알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바로 어제 주말을 포함한 지난 이틀 동안 시바이누를 영 점 일 퍼센트 이상 갖고 있는 고래들이 무려 일조 개를 추가 매수했다고 하죠. 게다가 on-chain 데이터에 따르면 지난주에는 무려 팔십팔조 개 시바이누가 매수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대규모 축적은 종종 강력한 바닥을 나타내며 구매자가 개입해 가격을 방어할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까지 나왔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시바이누는 일 달러에 도달할 수 있는 비전이 확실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다음의 추가 폭등은 언제가 될 수 있냐? 한 분석가에 따르면 현재 시바이누가 위치한 추세 저항선을 돌파했을 때 그때 강력한 강세 신호가 나올 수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 폭등에 대한 상승률은 백칠십팔 퍼센트 정도의 이익을 볼 수가 있다. 자, 하지만 여기서부터는 저는 조금 다른 입장을 설명해 드리고 싶어요. 시바이누가 훨씬 더 커다란 상승을 해주기 위해서는 솔직히 말해서 한 번의 강한 조정 파동이 발생해야 된다고 바라보고 있는 입장입니다. 이렇게 앞에서부터 열심히 장기적인 비전을 설명해 놓고 하락할 수 있다고 말하는 유튜버도 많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도 수익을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다? 냉정함이 필요하다. 솔직히 너무 낙관적인 표현보다는 냉정함을 갖추는 게 훨씬 낫죠. 저는 구독자 여러분들이 실질적인 도움이 되기를 바라고 있기 때문에 조정이 나올 수 있는 구간에서는 조정이 나온다고 확실하게 알려드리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호재가 매일같이 발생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은 또 출발하지 못하고 매도 압력을 받고 있죠. 지금은 차트에서 해석할 수 있는 두 가지 신호가 발생했습니다. 이 두 가지 신호를 잘 기억해 두셨다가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 있거나 손실을 방지할 수 있는데 크게 기여를 했으면 좋겠어요. 자, 현재 가격과 거래량을 보시면 또 한 번 수렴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방향성을 결정하기 위한 커다란 변동성을 내포하고 있다는 뜻인데 그것이 상승이 될 수도 있고 하락이 될 수도 있어요. 물론 상승이 나온다면 다행이지만 하락일 경우에도 대비를 해야 되겠죠. 그런데 이것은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는 이 매매 기법에 의해서 추세를 파악하여 그 방향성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선 일봉상에서의 이 기법상 표시는 어때요? 아직까지도 탄탄한 매수 채널을 형성하고 있죠. 장기적으로 보았을 때는 추세가 꺾이지 않는 이상 간다는 얘기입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거 네 시간봉과 한 시간, 즉 초단기 추세는 어떤 흐름을 보여주고 있냐. 자, 유지해주던 단기적인 상승 추세가 여기서 무너졌죠. 데드 크로스가 나오면서 앞으로는 하락 채널이 만들어질 수 있을 것이다. 이러한 신호를 기법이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매도 압력이 지속이 된다면 네 시간 봉에서 지지해줄 수 있는 마지막 선의 이 지지 구간, 여기도 이탈하고 넘어갈 확률이 굉장히 커요. 따라서 바로 앞부분의 지지를 지켜주지 못한다면 step by step으로 다음엔 팔 퍼센트, 그 다음엔 십칠 퍼센트 이러한 하락이 단기적으로 계속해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생각했을 때 더욱더 좋은 방향은 뭐냐면요, 지금 여기서 바로 상승을 나와주는 것이 아니라 한번 제대로 하락을 한 후에 일정 매물대에서 횡보를 하는 박스권을 보여주다가 그때 수렴했던 에너지가 다음에 발산하는 추세거든요. 이래야 시바이누는 훨씬 더 크게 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왜 자꾸 조정이 나온다고 강조를 해드리고 있냐? 여러분들 잘 생각해보세요. 제가 오늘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매일같이 호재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가격은 어떻다? 오히려 떨어지고 있다. 이 호재와 가격이 항상 비례해서 움직이지 않는다는 거 혹시 느껴지시나요? 호재가 백 퍼센트 정답이라고 한다면 가격은 무조건 올라야 됩니다. 한마디로 돈 버는 사람들이 백 퍼센트 생겨야 된다는 얘기겠죠. 그런데 현실은 그렇지 않아요. 오히려 더욱더 강력한 호재가 떴을 때 가격이 급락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악재가 뜨고 있는 가운데 가격이 상승하는 종목들도 정말 많아요. 이런 경우가 왜 그러냐? 결국엔 가격을 주체하는 세력들이 고래나 기관 투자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들이 가격을 결정을 하는 건데 시바이누는 그동안 계속된 호재로 인해서 개미들이 많이 탑승을 해있는 종목이죠. 이렇게 무거워지면 이들 입장에서 가격을 펌핑시킬 수가 없습니다. 굉장히 부담스러운 일이에요. 그럼 가장 쉬운 방법이 뭐겠어요? 호재가 있을 때 가격을 떨어뜨리거나 아니면 단기적인 급락을 유도시키는 포모 증후군을 일으키겠죠. 그리고 가격이 다시 한번 저렴해졌다고 느낄 때 비교적 유리한 구간에서 매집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가격이 빵 뛰는 거거든요. 따라서 호재만이 너무 가득하고 가격이 상승만을 그려내고 있는 차트는 반드시 조심해야 된다. 팁을 하나 말씀드리면 이거는 비단 시바이누만 포함되는 얘기가 아닙니다. 주식이든 코인이든 여러분들이 어떤 투자를 하시던 간에 이러한 시장의 원리가 존재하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기억해 두시길 바라겠고, 최종적으로 어디서 지지를 받을 수 있는지, 언제 조정이 나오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전략은 영상에서 공개가 되는 순간 타점에 대한 효력이 사라지기 때문에 이렇게 문자를 주신 분들에 한해서 보내주신 시간대의 전략을 맞춰서 설명을 해드리거나 텔레그램을 통한 신호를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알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기사에 대한 브리핑도 꾸준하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적극적으로 참고해 주시길 바랄게요. 지금부터는 초반에 말씀드렸던 오직 저뿐만이 구독자 여러분들께 드릴 수 있는 혜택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끝까지 보신 분들이라면 제 생각에는 아마도 시바이누를 홀딩하고 계시거나 남들이 계속해서 자꾸 폭등한다고 말하니까 기회를 한번 제대로 활용해보고 싶으신 신규 투자자분들도 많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만큼 자세하게 정보를 참고하고 배우고 싶다는 열정이 있다는 뜻이기 때문에 제가 열정 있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번 불장 수익 놓치지 않고 다 챙겨가실 수 있도록 딱 세 가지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문자로 가장 편안하고 빠르게 접근하실 수 있도록 보내주신 시간대에 맞춰서 급등 코인을 정확하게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요. 그동안 쌓인 문자는 너무 많아서 다는 못 보여드리지만, 자, 제가 이날 공유해드렸던 마스크 네트워크, 자, 보시면 이쯤에서 타점 신호를 드려서 정확한 진입 근거에 따라 삼십 퍼센트 이상 급등 수익 먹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다양한 정보를 참고하실 수 있도록 암호화폐 시황 채널 혹은 매매기법 단독 모음들, 그리고 현물거래, 선물거래, 타점 신호까지 이렇게 세부적으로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채널에 초대를 해드릴 거고요. 마지막으로는 저만 사용하고 있는 매매 기법인데 사실 가장 추천해드리고 싶은 것은 이 매매 기법이에요. 직관적으로 추세를 확인할 수 있으면서 정확한 매수 타이밍과 조정 타이밍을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무엇보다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누구에게도 기대지 않고 스스로가 독립적으로 성장할 수 있다는 것이 핵심 포인트죠. 효과가 얼마나 대단한지는 사실 과거 영상들을 통해서 모두 보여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과거 영상을 쭉 보신다면 금방 아실 수 있는 사실들이라 굉장히 자신 있는 매매 기법입니다. 저는 사실 호재를 모를 때도 이거 하나로 계좌를 불려왔고요. 이 기법을 받아서 열심히 활용하신 분들은 이렇게 수익 인증부터 최고의 매매 기법이라고 아낌없는 칭찬을 해주셨습니다. 이거는 사용 방법도 되게 간단해서 아무리 초보자라도 하루면 숙지가 그냥 끝나는 기법이거든요. 자, 보세요. 이런 식으로 세 가지 선들이 데드 크로스가 나온다. 이때는 조정이 나온다는 신호이기 때문에 매수를 하면 안 되는 타이밍입니다. 동시에 나는 기존의 수익자다. 그러면 떨어지기 전에 여기서 팔면 되는 거예요. 그럼 반대로 매수 타점은 어디냐? 세 가지 선들이 골든 크로스가 나올 때 여기서부터 강력한 매수 추세가 시작된다는 신호니까 골든 크로스 직후에 매수하면 끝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추세에 따라서 이만큼의 수익을 전부 다 얻을 수가 있는 거예요. 한마디로 상승장의 맥시멈을 전부 다 먹을 수 있는 추세의 끝판왕 매매 기법이다. 이것은 제가 가이드본으로 정리를 해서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스스로 원칙을 잡고 매매해보실 분들이라면 무조건 사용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마지막으로 나는 다 좋은데 시간이 없다 또는 복잡하다 그런 분들께 제가 안성맞춤이 될 수 있는 방법은 이렇게 문자로 타점을 직접 받아보시는 일입니다. 제가 아까 보여드렸죠? 그런데 가끔 이런 질문 하시는 분들 계세요. 이거를 왜 번호로 문자를 받고 있냐. 사실상 문자만큼 빠르고 간단한 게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실제로 연배가 많으신 분들도 문의를 주시고 있고요. 이해가 잘 안 되신다면 서로 간의 통화로 신뢰도 쌓으면서 자세한 투자 성향을 파악할 수도 있기 때문에 빠른 수단으로 문자를 남겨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아무거나 추천하는 게 아니라 보내주신 시간대에 맞춰서 그때 추세가 살아있거나 급등할 수 있는 코인만 이렇게 매수가와 매도가, 손절가와 진입 근거까지 모두 디테일하게 알려드리고 있어요. 따라서 혼자 매매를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변동성이 클 때는 타점을 참고하시면서 안전하게 매매를 하시는 게 훨씬 더 좋기 때문에 제가 자신있게 제공해드리고 있는 이런 혜택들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신다면 매매 감각도 쌓이고 동시에 수익도 만들어 가시면서 이번 불장의 수혜 무조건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되실 수 있도록 끝까지 도와드릴 거니까 홍보만 하는 어디 이상한 리딩방 같은 데 들어가서 고생하지 마시고요. 오로지 제 실력 하나로 여러분들 수익 전부 다 책임져 드릴 테니까 믿고 함께 해주시는 분들께는 항상 최고의 노하우, 최고의 수익으로 함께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매매기법이나 급등은 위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칠 번과 함께 기법이면 기법, 급등이면 급등, 텔레그램 입장이면 입장 이런 식으로 구분해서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주신 순서대로 답변을 전부 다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여기 있는 구독자 혜택들 부담없이 직접 체험해보시고 판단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번에도 우리끼리만 알 수 있는 좋은 내용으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